그런 느낌? 근데 난 오히려 약간 거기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냥 개 들어가 있어.
근데 대학, 여기가 대학로다. 엄마가 얘기, 어? 봄이 맛있다.
어.
좋아하는 소설이죠.
삼월 이십일에 하네. 아직 오픈 전이네. 응. 쭈쭈. 저기서 봤나 보다.
되었어요.
응.
네, 어서 오세요.
아하. 운수대통. 만사형통.
무슨 용도일까?
동전지갑?
에어팟 파우치래요.
아.
이발소 개처럼 생겼다.
응.
어, 브레드 이발소, 어, 무게감. 에,
어?
어, 싸니까 이걸로. <laughs>
엄마 카드 너한테 있지?
터치만 하면 되나?
그렇대.
뭐야?
나왔다.
프로가 나왔다.
제일 안 나왔으면 했던 애야?
아니요.
괜찮아?
좋아하는 캐릭터.
<laughs> 다행이네. 보자, 한번 생긴 거. 걔 달고 다니는 애야? 세워놓는 애야?
달고 다니는 애.
달고 다니는 애? 음, 그래.
아, 왜 그래? <laughs> 네, 여러분 찍어주시면서 말씀 들어주십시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신 분들은요, 그 주변에 추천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 예매하신 인터파크나 네이버의 공연 재밌었다고 좋은 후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아 나는 별로였다, 내 스타일 아니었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만의 비밀로. 네, 저희 사부터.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측도 우리 금고 좋습니다.
네, 감사.
사랑합니다.
프로스펙 제가 듣게요.
과정을 하자면 그러니까 지금 다 틀렸어요. 다 틀렸다. 실시한다는 오늘 중앙일보에서 상당히 공을 들여서 이제 기사 하나 내보냈는데 그것도 틀렸어요.
안에도 흰색이네.
허가가 어디에서만 되냐면 조정대상 지역에서만 돼요. 아, 조정지역. 조정대상 지역에서만. 음, 조정. 그러면 한번.
약간 옛날
어. 낙산공원. 음, 뭐야.
어, 어, 초콜릿이다. 저 좋아하는 초콜릿.
아, 예, 예전에 많이 먹었던 건데. <laughs> 엄마는 괜찮은데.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응. 마스크 써서 그래요.
<laughs> 아, 힘들지? 저기 봐.
어, 어! 멋있다. 아, 심장.
힘들어?
힘들어.
저기 또 계단이야.
네?
저기로 또 계단이야.
아,
와.
아, 멋있구만.
오.
왜요?
처음 와, 와봤어.
여기 엄마도?
응, 응.
응.
여기 올라왔던 거 기억나?
딱히 기억은 안 나요.
아, 그런가? 우리 종로 왔을 때 여기 왔었어.
그런가?
동대문. 일로 내려가면 동대문이야.
여기 수원 아니? 아, 여기 왔었나?
어, 왔었어.
어.
여기까지 올라왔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거긴가? 그 루미랑 진호가 만난데?
더 가야 돼.
그러니까 이 즈음.
어, 이게 연결된 거야. 어.
거기 서봐.
남산타워. 맞나? 그죠? 여기. 강화에는 항상 날개 그림 있어요.
그러게.
포토존 같은.
옆에 화분이 너무 안 예쁘긴 한데 가봐.
근데 키 좀 컸나?
잠깐만. 하나, 둘. 우리는 이제 길을 잃었다.
응?
길을 잃었다.
어, 여기서 이렇게 그 검은 봉다리 들고 뛰어내리고.
어. 어, 이렇게 뛰어내려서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이러면서 막 이렇게 돌아서 뛰어내려가고 그 코스염 아저씨는 이 계단으로 쫓아가고 거긴 것 같아.
응. 이거 보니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봐봐. 이게 엄청 특이하다고 엄마 생각했거든, 길이.
음.
<laughs> 얼굴 빨개져가지고. 그렇지.